예, 나무아미타불. 예, 반갑습니다. <laughs> 저희들은 무량수경 제18원 강기 지금 공부하고 있습니다. 공부하고 있는데 오늘 공부할 페이지가 91페이지입니다. 혹시 또 요 책 가지고 계신 분들은 요 페이지 있잖아요. <laughs> 몇 페이지 가마 책 같이 보면서 공부 좀 했으면 고맙겠습니다. 이 18원 강기는 우리 저번에 공부한 거 아미타경 핵심 강기보다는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 <laughs> 제가 아미타 핵심 강기하고 18원 강기하고 이렇게 영상 올려놓는 거 보면 조회수를 보는 게 조금 낮은 것 같더라고요. 낮다는 얘기 그 자체가 조금 어렵다는 그런 생각도 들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냥 듣는 거 하고 책을 보면서 일단 듣는 거 하고 좀 다르거든요. 자, 그럼 오늘 그 공부할 페이지가 그 91페이지 삼중의 덕생 세 가지로 있잖아요. <laughs> 왕생 있잖아요. 덕생이 왕생입니다. 왕생. 극락 가는 데 있어 가지고 세 종류의 세 부류의 사람들도 다 극락 간다고 했잖아요. 이렇게 막 우리한테 있잖아. 또 믿음을 주고 있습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나 염불만 하면 된다는 그런 내용인데, 요거 이제 삼중의 덕생 공부하기 전에 지난 시간에 공부한 거 있잖아요. 그지? 자, 87페이지, 87페이지. 예, 중간점 보면 이 총현기의입니다. 총현기의. 총. <clears throat> 그 뜻을 총, 다 총자입니까? 다 있잖아. 드러낸다. 한 방에 이제 드러낸다 이 말입니다. 저번에 뭐 대문정감 그거는 그 문장이 돼가지고 있잖아. 느리고 줄이고 해가지고 있잖아. 뭐 그래 했는데 이거는 뭐 한 방에 있잖아. 그 엑기스를 갖다가 나타낸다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부분은 원문을 문구마다 비교 대조하는 방식이 아니라 원문을 문구마다 비교 대조하는 방식이 이게 아니라 대문정감입니다. 저 지난 시간까지 했는데 계속 공부해야 하는 그 내용 아닙니까? 그지? 네, 원문의 문구를 비교 대조하는 방식 요기였나? 대문정감인데, 대문정감이 아니라 제18원의 총체적 요지를 갖다가 엑기스 있잖아요. 진짜 총체적 그 뜻을 갖다가 섞어서 총체적으로 제18원의 뜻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여기 이제 총현기입니다. 그죠? 우리는 선도대사님의 6가지 문구를 선택하여 연결을 좀 시켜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1. 선악범부의 왕생은 모두 부처님의 원력에 관한 걸. <laughs> 우리 선악범부, 우리 전부 선악범부입니다. 우리 중생들은 우리의 왕생은 모두 아미타 부처님 원력 아니고는 못 간다는 그 내용입니다. 그거 한번 보시다. <laughs> 자, 그 다음 페이지 88페이지입니다. 홍원이란, 홍원은 우리가 18원 홍원이라 많이 합니다. 홍원이란 제18원의 대경에서, 대경이 무량수경입니다. 무량수경에서 말씀하셨듯이 일체 선악 분부가 왕생할 수 있는 것이고 우리 일체 선악범부가 왕생하는 것 치고 있잖아요. 그제? 아미타 부처님의 대원 업력에 올라타는 것을 정상연으로 삼지 않는 이가 없다. 정상연으로 삼지 않는 이가 없다. 지난 시간 우리 회장님도 정상연 했는데 그 밑에 한번 보고 또 제가 설명 올리겠습니다. 선도대사 전집 22쪽에 나오는 그 말씀입니다. 자, 홍원자는 말하자면 홍원이라는 것은, 홍원, 자, 18원이라는 것은 여대경설, 대경에서 마치 말씀하셨듯이, 자, 일체 선악범부가, 일체 선악범부는 우리 모든 중생입니다. 모든 중생이가 덕생자, 모든 중생이 모든 중생이 왕생하는 것 치고, 왕생, 생은 이건 왕생입니다. 왕생하는 것 치고, 막불, 아닐 막자 아니 불자입니까? 모두 개자, 탈성자입니까? 아미타불 대원 업력, 아미타 부처님의 대원 업력에 타지 않고서는, 가지 않고서는 위 정상연연야라. <clears throat> 모두가 아미타 부처님의 대원 업력에 올라타서 의지해서 정상연으로 삼지 않는 이가 없다. 전부 다 대원 업력에 올라타야 돼. 대원 업력이 뭐냐면 아미타 부처님의 업력 있잖아요. 그 원이 있잖아요. 18원에 의지하지 않고서는 우리가 나무아미타불 염불을 하지 않고서는 되지 않는다. 그 극락왕생 못한다 이 말입니다. 그죠? 이 정상연이 뭐냐면 우리 염불 행자들이 나무아미타불 염불 열심히 해가지고 이 사람이 죽을 때 있잖아요. 아미타 부처님하고 25분의 보살들이 있잖아요. 그 사람 데려온다 했잖아요. 근데 그 이제 우리가 나무아미타불 염불 일심불란 한결같은, 오로지 한결같은 마음으로 오로지 나무아미타불 염불 한 사람들은 그 사람이 죽을 때 아미타 부처님과 25명 보살들이 몸을 놔두어서 그 사람 데리러 오는데, 그 올 때 이제 평소에 염불을 많이 했기 때문에 모든 죄업이 소멸되고 마장이 제거되어 가지고 편안하게 왕생하는 것 같다가 왕생하는 것을 갖다 정상연이에요. 정상연. 그 3년이 있어요. 우리 그 정토종 개론에 보면 <laughs> 3년이 있는데 세 가지 인연이 있는데 친연, 건연, 정상연이 있어요. 친연은 우리가 나무아미타불 염불하면 우리 부처님하고 내하고 있잖아. 항상 몸을 함께 하는 거 친연이라고 하고, 건연은 뭐냐면 우리가 나무아미타불 염불하면 아미타 부처님이 우리 눈앞에 나타나는 게고, 이제 정상연은 우리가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나무아미타불 염불 열심히 한 사람들 죽을 때 있잖아요. 아미타 부처님하고 25 보살들이 내영해가지고 편안하게 있잖아요. 왕생할 수 있는 그런 한 인연을 갖다가 정상연을 갖는다. 그래서 우리는 아미타 부처님의 대원 업력 있잖아요. 업력 있잖아요. 대원 업력에 올라타가지고 그 의지하지 않고는 나무아미타를 염불하지 않고서는 우리가 극락 못 간다. 그 말씀입니다. 자, 그러면 광경의 주제, 광경, 관무량수경의 주제입니다. 그지? 이거는 광경소, 관무량수경 사첩소, 그 선도대사님 관무량 사첩소 아닙니까? 그지? 제1권 현의분에 나오는 것입니다. 현의분은 7가지 문으로 나눠져 있는데, 7가지 문 저번에 말씀드렸잖아요. 자, 주거 13 한번 봅시다. 지난 시간에 확인했잖아요. 광경소 현의분의 7가지 문이 있는데, 제1문이 뭐냐면 서재문, 제2가 성명문, 제3이 하나 종지문, 제4가 설인문, 제5가 정산문, 제5가 화해문, 제7이 하나 덕인문, 요렇게 되어 있다. 요게 이제 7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7문으로. 7가지 문으로 나눠져 있는데, 이 글은 처음 제1 서재문에 나오는 것입니다. 좀 전에 말씀드린 거 있잖아요. 이른바 서재란 곧 계명종이 말 또는 글에서 첫머리의 요지를 밝히는 일로서, 그러니까 이 책 있잖아요. 광경사첩소 뭐 시작할 때 아예 못을 박아놨어요. 내가 이제 그 극락왕생하는 거는 아미타 부처님 대원 업력 있잖아요. 나무아미타불 염불이 안 돼. 의지하지 않고서는 너는 극락 못 간다고 아예 막 못을 박아놨잖아요. 그죠? 일로서 한부의 광경의 주제 또는 광경의 내용이 주로 무엇을 말하고 있는지를 설명하는 것입니다. 선도대사님께서는 광경을 해석하시면서 두 가지 일을 갖다가 말씀하셨지요. 바로 요문과 홍원입니다. 요문은 우리가 그거 뭐라 하면 자력성이 있잖아요. 그죠? <clears throat> 난행도록 했잖아요. 그죠? 홍원은 있잖아요. 우리가 이행도록 했잖아요. 그죠? 요문이란 곧 광경의 정산 이선, 정선 13강과 산선 삼복구품으로 이 정산 이선을 회향하여 극락왕생을 구합니다. 이 자력성입니다. 이건 참 어려워요. 물론 책에서는 우리가 관무량수경에서는 광경에서는 이렇게 뭐 극락왕생하는 방법을 이렇게 이야기를 하긴 했는데, 이게 요문이야. 이건 자력성이라서 어려워. 그래서 마지막으로 했잖아. 홍원이란 곧 무량수경의 제18원을 말하는 오로지 하나 아미타 부처는 명호를 불러서 왕생하는 것을 가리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요문과 홍원이 있는데, <clears throat> 홍문이 있는데, 요문은 요문으로서 우리가 극락왕생하기는 힘든다. 그 말씀입니다. 그지? 자, 제18원은 정토교의 근본이다. 정토교의 근본이 <laughs> 제18원입니다. 자, 한번 봅시다.
자, <clears throat> 그러나 서제문의 관경의 주제를 설명하는 것인데 어째서 대경의 홍원에 대해서 말씀하셨을까요? 본질로부터 말한다면 관경이든 관무량수경이든 아미타경이든 나아가 극락정토를 언급한 경전 모두 무량수경에서 설한 아미타 부처님의 48원을 갖다 벗어날 수 없습니다. 48원을 벗어날 수 없어요. 48원 없이는 우리가 뭐 아무것도 안 되는데, 자, 그 우리 앞에 89페이지 한번 봅시다. 자, 그 14 있잖아요. 예. 14고 한번 봅시다. 14. 예. 예. 14고 한번 읽어봅시다. 자, 관경소 현의본 제1 서제문에 나오는 요문과 홍원의 내용은 다음과 같다. 그런데 사바화주, 사바세계 화주이신 <clears throat> 석가모니 부처님께서는 그 위제이 부인의 요청으로 인하여 널리 정토의 요문을 여셨고 13정관을 다 이야기를 했잖아요. <laughs> 그래서 위제이 부인이 일단 자기 뭐 신랑 죽고 뭐 자기 또 지금 감옥에 갇혀 있는데 하도 답답해 석가모니 부처님 불러가지고, 아이고 부처님 내 도저히 못 살겠습니다. 참 이 안은 사바세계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까? 이야기하니까 13정관을 처음에 얘기했잖아요. 그 다음에 또 삼법구품도 이야기해요. 자, 여셨고 안락능인 아미타 부처님께서는 특별한 의미의 홍원을 드러내셨다. 이 요문이란 바로 관경 관무량수경의 정산이문 정선과 정선 13정관과 있잖아요. 삼법구품 좀 전에 얘기했잖아요. 이다. 정이란 정선이란 곧 사려 분별을 멈추고, 참 분별 망상을 멈추고 있잖아요. 마음을 집중하는 것이고, 산이란 곧 악을 버리고 선을 닦는데, 참 우리가 뭐 악을 갖다가 그치고 있잖아요. 선을 닦는데 걔도 우리가 우리 중생이 얼마나 잘 하겠습니까? 그죠? 자, 홍원이란 말은 대경 우리 무량수경에서 말씀하셨듯이 일체 선악범부가 왕생하는 할 수 있는 것이고 아미타 부처님의 대원 업력에 올라타는 것을 정상연으로 삼지 않는 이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 되어 있다. 그죠? 아까 우리 공부한 그 내용입니다. 자, <clears throat> 벗어날 수 없습니다. 48원에서 벗어날, 왕생을 말하면 제18원을 벗어날 수 없는데 이것이 근본입니다. 따라서 선도대사님은 여기서 대경 가운데 무량수경 가운데서 아미타 부처님의 홍원으로서 관경의 종지를 해석하고 드러내신 것이니 이는 선도대사님의 오부구건의 일관된 사상입니다. 잠시 18원 없으면 안 꼽는 찐빵과 같다 이 말입니다. 이 글은 선도대사님께서 관경소를 해석하신 요점이 있는 곳이며 우리에게 교리상의 깨우침과 증거를 주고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즉 정토종의 모든 내용은 18원을 갖다가 근원으로 하고 있고 <laughs> 제18원을 기준으로 삼고 <coughs> 제18원을 갖다 눈으로 삼고 있으며 아무리 많은 말을 해도 제18을 벗어날 수 없고 결국 제18원으로 돌아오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제18원 없으면 뭐 아무것도 안 되겠지. 다른 뭐 우리가 정토삼무경이 있지만 또 18원이 핵심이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또 이 18원 강기를 책 한 권을 만들었어요. <laughs> 이 글이 제18원을 설명하고 있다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아래 글을 보겠습니다. 자, 아래 글을 한번 봅시다. 홍원이란 말은 대경 무량수경에서 말씀하셨듯이 대경은 곧 무량수경입니다. 홍원은 총체적으로 말하면 무량수경의 제48원을 가리키지만 홍원 가만 있잖아요. 전부 다 48가지 원을 가리키지만 다음의 해석에 의거하면 제18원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제18원이 핵심이니까 뭐 48원도 뭐 중요하지만도 일체 선악법문은 제18원 중의 하나 시방중생을 해석하고 있습니다. 일체 선악법문 시방중생이라는 게 있잖아. 일체 선악법무다 이 말입니다. 해석하고 있습니다. 왕생함이란 덕생은 만일 왕생할 수 없으면 성불하지 않겠다. 만일 한다. 약불생자 불치정각했잖아요. <laughs> 한 사람이라도 나무아미타불 염불해가 한 사람이라도 극락 왕생하지 않는다면 차라리 나는 부처가 되지 불치정각했잖아요. 그죠? 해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염불하면 무조건 전부 다 극락 왕생한다 이 말입니다. 그죠? 아미타 부처님의 대원 업력을 올라타는 것을 정상연으로 삼음은 곧 제18원의 지극한 마음으로 지심신락 믿고 기뻐하며 나의 나라에 태어나고자 내지심념 <laughs> 욕생아국 내지심념이라 했냐. 지심신락 욕생아국 내지심념을 갖다가 요렇게 했잖아요. 아미타 부처님의 대원 업력에 올라타는 것 정상연으로 삼음 요걸 갖다 그렇게 나타냈다 이 말입니다. 자, 오늘 이 공부할 거 이것도 억수로 중요하더라고요. 자, 삼중의 덕생. <laughs> 이것도 막 이 사람은 가고 이 사람은 못 가고 막 이렇게 또 있잖아. 설왕설래 할까 싶어가지고 막 얘는 막 아주 미주알 고주알 이렇게 분석을 <laughs> 아니 막 분류를 해가지고 이렇게 이야기해놨습니다. 일체 선악범부가 왕생함. 일체 선악범부 덕생이다. 그죠? 그래서 우선은 덕생을 말해보겠습니다. 자, 덕생이 있잖아요. 왕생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다면 어떤 사람이 왕생할 수 있을까요? 우리는 막 우리 나름대로 또 잣대를 또 들이댑니다. 막 <laughs> 너는 안 되고 막 이런 사람 있잖아. 막 착한 사람 막 이렇게 또 생각할 수 있습니다. 삼중으로 나눠 설명하겠습니다. 첫째는 범부의 왕생이고, 둘째는 선악범부의 왕생이며, 셋째는 일체 선악범부의 왕생입니다. 우리 지금 보면 있잖아요. 범부의 왕생 첫 번째 이 사람은 확실히 갈 것 같고, 야, 그 밑에는 조금만 아리까리한데 이렇게 우리가 또 있잖아요. 오해할 수가 있어요. 일반인들은 극락세계가 그 고묘한 보불의 정토, 보신불의 보토라면 오직 성인만이 왕생할 수 있을 뿐 범부의 몫은 없다고 여깁니다.
보통은 거기는 있잖아. 막 누말 맞다나 성인만 가지 우리한테 일반한테 제약 범부들은 못 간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죠? 만일 그렇다면 우리 같은 범부들은 절대 해당되지 않습니다. 우리는 막 염불해도 있잖아. <laughs> 말짱황이라 하는 막 아무 의미가 없다 이 말입니다. 그죠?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러나 선도대사님께서는 제18원을 근거로 범부가 왕생한다라고 명확히 말씀하셨습니다. 제18원은 결코 성인의 구제를 중시하는 게 아니라 도리어 범부를 갖다 중시하고 있습니다. <laughs> 범부를 갖다가 지금 <laughs> 챙긴다 이 말입니다. 그지? 자, 따라서 범부가 왕생하는 길이므로 범부가 왕생한다고 설한 것입니다. 그래야 우리가 듣고 나서 기뻐하게 되고 희망을 갖게 됩니다. 그렇지. 우리한테 희망이 있어야 뭐 공부를 하든가 하지. 맞습니다. 그지? <laughs> 잠깐. 예, 예. 자, 희망을 갖게 됩니다. 이것이 첫 번째 범부를 중시하는 것입니다. 비록 범부의 왕생을 말하지만 범부 중에도 선인이 있고 악인이 있으므로 일반인들은 설사 범부가 왕생하더라도 당연히 선한 범부만 왕생할 수 있고 악한 범부는 왕생할 수 없다고 여깁니다. 우리가 뭐 그렇게 생각하잖아요. 야, 우리가 뭐 우리 나름대로 있잖아. 기준을 갖다 잡습니다. 그지? 자, 만일 그렇다면 우리도 악업을 지은 적이 있으니 불교의 5계 10선을 기준으로 한다면 아마 선인이라고 불릴 수 있는 사람은 매우 드물 것입니다. <laughs> 뭐 그렇지. 우리가 5계를 다 지켜야 했잖아요. 사람으로 태어나고 10선을 다 닦아야 했잖아요. 뭐 천상에 태어난다 하는데 우리 5계 다 누가 다 지키겠습니까? 계율 범하고 뭐 하면 전부 다 악인인데 그러면 아무도 못 간다 이 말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절대 다수의 사람들은 왕생할 수 없지 않겠습니까? 그렇지. <laughs> 참네. 그러나 제18원은 결코 선인만 왕생할 수 있고 악인은 왕생할 수 없는 것이 아니라 선인과 악인을 평등하게 구제하여 왕생할 수 있도록 하기 때문에 선악의 범부가 왕생한다라고 설한 것입니다. 이것이 두 번째 선과 악이 평등하다는 것입니다. 자, 이것만 해도 우리가 희망을 갖는다, 그지? <clears throat> 비록 악한 범부도 왕생할 수 있다지만 악한 범부 중에도 죄가 가벼운 이가 있고 죄가 무거운 이가 있으며 처음에는 악하다가 나중에 선한 이가 될 수도 있고 또 일생 동안 악업만 짓고 선업을 짓지 않는 이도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인들은 설사 악한 범부가 왕생할 수 있다 하더라도 그것은 가벼운 죄만 지어놨나 <laughs> 죄만 짓거나 악을 고치고 선행을 한 일부 사람만 왕생할 수 있지, 만일 무거운 죄를 지었거나 일생 동안 임종할 때까지 악업을 지은 사람은 왕생할 수 없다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우리는 그렇게 생각하잖아요. 여기 보니까 이 책을 갖다 이렇게 만드는 이유가 일어난 오해들이 생길까 싶어서 또 이렇게 했잖아요. 이 스님이 또 이렇게 막 열매를 토한 것 같더라고요. <laughs> 자, 만일 정말로 그렇다면 여전히 수많은 사람들이 왕생에 대해 절망할 것이고, 수많은 사람들이 야, 맞아 맞아 <laughs> 뭐 이런 책이 없으면 야, 제가 너무, 너무 중해서 한다면 염불해도 뭐 극락 가겠네 이렇게 또 걱정할 겁니다. 그지? 아미타 부처님의 구제도 여전히 원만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렇지. 그렇게 생각할 겁니다. 그러나 제18원은 가벼운 죄든 무거운 죄든 평소이든 임종이든 염불하며 왕생 발원만 하면, 염불하고 왕생 발원만 하면 한 명도 빠짐없이 모두 왕생할 수 있기 때문에 일체 선악범부가 왕생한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laughs> 참네. 그렇지. 이것이 세 번째, 한 명도 빠뜨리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한 명도 안 빠뜨려요. 전부 다 염불하면 막 그 사람이 있잖아. 뭐 그 우리 저번에 그 관무량수경 있잖아요. 하품하시기 그 중생 안 봤습니까? 이 사람은 평생이잖아. 오역죄 있잖아요. 살부, 살모, 살아라한, 출불신열, 파화합 있잖아요. 오역죄 다 범하고 십악 다 저지르고 평생 막 착한 일 하면 안 한 사람이, 이 사람이 또 그래도 뭐 복이 또 있었던가 죽을 때 뭐 선지식을 만나가지고 스님이라든가 뭐 염불하는 사람을 만나가지고 야 당신한테 염불 안 하면 바로 나 지옥 중에서도 있잖아. 아비지옥, 무간지옥 있잖아. 가장 악한 지옥인데 니는 무조건 다 떨어지게 돼 있어. 빨리 염불하라 해가지고 염불해가지고 뭐 염불 일성에 그거는 또 80억급의 생사중생가 다 녹아내린다 해놨더라고. 그래가지고 이 사람이 뭐 한 번 했던 10번 했던 해가지고 극락왕생했다고 그거 안 나옵니까, 그죠? 그러니까 일체 선악범부가 왕생한다는 의미는 모든 선한 범부가 왕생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모든 악한 범부도 왕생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뭐 선악 안 따진다. 염불만 하면 되잖아요. 전부 다 선악을 안 따진다. 그런 말이다. 그죠? 물론 뭐 선한 범부들은 뭐 또 잘 갈 수 있겠지. 일체라는 이 두 글자는 매우 중요합니다. 일체하는 거는 선악을 갖다가 선악 범부 전체를 갖다가 나타낸다 이 말입니다. 그죠? 일체는 단칼로 베어버려서 단 한 명도 예외가 없다는 것으로 뭐 선악이 있잖아요. 나쁜 사람은 착한 사람 구분 없다 이 말입니다. 제18원은 모든 선악 범부가 평등하게 구제받을 수 있는 길입니다. 18원 이 자체가 있잖아요. 나무아미타불 염불하면 전부 다 나 선악이 관계없이 전부 다 극락 간다 이 말이에요. 요 놈자자 자는 어조사로서 아래에 어째서 일체 선악 범부가 왕생할 수 있는가를 해석하는 일종의 어투입니다. 아, 그래 되어 있다, 그제? 요거 뒤에 거는 상당히 길더라고요. 길어서 <clears throat> 다음 시간에 공부하는 거 할까요? 그것도 할까요? 뭐 할까? 요거 예.
여기까지 하죠, 이제는.
예, 그거까지 할까요?
예.
예, 그러면 자, 삼중의 막불개. 자, 삼중의 또 이것도 있잖아요. <laughs> 아닐 막자 아니불자 모두 개자. 예, 막불개 요에 대한 또 설명입니다. 자, 아미타 부처님의 대원 업력에 올라타는 것을 갖다 정상연으로 삼지 않은 이가 없다. 이래 된다. 막불개 성 아미타불 대원 업력 위 있잖아요. 이제 정상연 있잖아요. 정상연야 이래 돼 있잖아요. 그지? <clears throat> 자, <clears throat> 모두 다 아미타 부처님의 대원 업력에 올라타는 것을 정상연으로 될 있잖아요. 뭐 삼다 이런 게 환경이 많이 나옵니다. 삼지 않은 이가 없다. 그게 지금 우리가 극락왕생하려고 하면 전부 다 있잖아요. 아미타 부처님의 대원 업력, 그 나무아미타불에 있잖아요. 성탁하지 않고서는, 거기에 의지하지 않고서는 우리가 극락왕생할 수 없다. 그 말입니다. 그죠? 어째서 일체 선악범부가 모두 왕생할 수 있을까요? 여기서 답을 주셨는데 그것은 아미타 부처님의 대원 업력에 올라타기 때문입니다. 대원 업력에 올라탄다는 얘기는 나무아미타불 염불했잖아요. 의지한다. 예. <clears throat> 기댄다. 이런 말입니다. 만일 아미타 부처님이 대원 업력에 올라타지 않는다면 악한 범부는 차치하고 선한 범부도 안 나 왕생할 수 없을 것입니다. 선한 범부도 있잖아. 뭐 자기 자력 수행해가지고 극락 못 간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대원 업력 자체가 있잖아요. 나무아미타불 염불 하러 가면 그 시킨 대로 따라 하면 된다 이 말입니다. 그치? 그러나 만일 아미타 부처님의 대원 업력에 올라탄다면 선한 범부뿐만 아니라 악한 범부도 똑같이 왕생하게 됩니다. 이제 이와 같이 안나 <clears throat> 매우 분명해졌습니다. 막불개 모두 아님이 없다. 모두 안나 모두 다 그렇다 이 말입니다. 모두 다 이제 왕생한다 이 말입니다. <laughs> 막불개는 한 사람도 그렇지 않은 이가 없이 전부 그러하다는 뜻입니다. 먼저 막불 아님이 없다로 설하고 또 하나 뒤에 또 모두 개자를 갖다가 또 <laughs> 설하여 매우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 강조하고 있어요. 누구든지 하나 염불만 하면 전부 다 극락왕생한다. 이걸 갖다 강조하고 막불개를 해놨어요. 막불개도 세 가지 함의가 있습니다. 첫째는 범부의 왕생은 부처님의 원력을 타지 않는 이가 없다는 것이고, 범부의 왕생은 부처님 원력 안 타고는 안 됩니다. 뭐 그 사람이 뭐 선한 사람 착한 사람이 뭐 선하면 안 나 뭐 염불 안 해도 극락 갈 수 있을 것 같이 그래가 안 된다 이 말입니다. 둘째는 선한 범부의 왕생은 부처님 원력을 타지 않는 이가 없다는 것이며, 그 다음에 셋째는 일체 선악 범부의 왕생은 부처님 원력을 타지 않는 이가 없다는 것입니다. 예, 맞습니다. 자, 우선 범부의 각도에서 말한다면 범부가 아미타 부처님의 보토, 아미타 부처님 극락에 나야 왕생할 수 있는 것은 수행의 결과로 만들어진 그 땅이 아니라 보토다, 그지? 보답, 우리 보불 가잖아, 그지? 우리 뭡니까? <clears throat> 삼신불 가자. 법신, 보신, 화신 갈 때 보신이잖아요. 그것처럼 <clears throat> 보토다, 그지? 극락이 안 나. 보토에 왕생할 수 있는 모두 안 나. 범부 자신의 힘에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자력 수행은 안 됩니다. 모두 안 아미타 부처님의 원력에 그렇게 타력이 있잖아. 염불에 의지하는 것이기 때문에 범부의 왕생은 부처님의 원력에 올라타지 않는 이가 없다라고 하나 말씀하신 것입니다. 예, 맞습니다. 자, 범부 중에도 선한 이가 있고 악한 이가 있는데 악한 범부가 왕생하려면 당연히 아미타 부처님 원력에 의지해야 하겠지만 선한 범부가 왕생하면 자신의 선행 공덕에만 의지하고 아미타 부처님의 대원 업력에 의지하지 않아도 될까요? <laughs> 자기가 나 착하다 뭐 선을 많이 지어놨으니까 그거로 나 극락 왕생할 수 있을까요? 그렇게 또 묻는다, 그지? 대답은 설사 선한 범부일지라도 그의 왕생은 역시 아미타 부처님의 대원 업력에 나무아미타불 염불에 염불하지 않고서는 선한 범부의 왕생은 부처님의 원력에 의지하지 않은 이가 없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선한 범부도 있잖아. 뭐 착한 뭐 <laughs> 선업을 많이 지어도 역시 있잖아. 나무아미타불 염불해야 된다면. 또한 선에는 세간선, 불법선, 소승선, 대승선이 있고 하선, 상선, 상선, <clears throat> 산선, 정선 등이 있습니다. 세간선, 소승선, 하선, 산선의 범부가 왕생하려면 부처님의 원력에 의지해야겠지만 대성, 상선, 정선 범부의 왕생은 부처님의 원력에 의지하지 않아도 될까요? <laughs> 이렇게 또 물어본다. 아니면 비록 나 불력에 의지해야 하겠지만 부처님의 힘에 의지해야 하겠지만 일부만 나 불력에 의지하고 나머지 부분은 자신의 선행력에 그러니까 자기가 지어놨나 선업에 의해 의지해도 될까요? 대답은 한다. 설사 대성의 상선 정심의 범부일지라도 자기가 뭐 대성의 마음 가지고 있잖아. 뭐 좀 착한 일 많이 하고 이래 한 그런 범부일지라도 그들의 왕생은 전부 불력 부처님의 힘에 의지하기 때문에 일체 선악범부의 왕생은 부처님의 원력에 올라타지 않는 이가 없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저 회장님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거가 우리 염불하는 것은 우리 스스로가 하지만 왕생하는 것은 부처님은 있잖아요. 부처님의 그 위신력이 있잖아요. 불력이 있잖아요. 대원 업력이 있나 올라타야 된다 그런 이야기 한. 그게 이제 누가 이야기하냐면 일본의 그 있잖아요. 법연상인이 말씀하신 게 돼요.
약 염불자, 만약 염불하는 것은 염불은 우리가 하는데 <laughs> 극락왕생하는 건 부처님 힘이다, 그런 얘기를 합니다. 그죠? 자, 일체는 전부이고 막불은 전부이며 계도한나 여전히 전부입니다. <clears throat> 악한 범부는 말할 것도 없이 일체 선악 범부의 왕생도 막불계 전부 다 부처님의 원력에 의지하는 것이지 초도 자신의 수행력에 의지하지 않습니다. <laughs> 우리 내 힘으로 절대 안 돼. 예컨대 배를 타고 바다를 건너는데 수영을 할 줄 모르는 장애인들 뿐만 아니라 설사 세계 수영 챔피언일지라도 전부 배를 의지해야 해야지 자신을 의지해서는 안 되는 것 같습니다. 그치? 뭐 예를 들어서 태평양 저자 좀 뭡니까? 우리나라에서 미국까지 있잖아요. 뭐 샌프란시스코까지 가려고 하면 뭐 수영 아무리 있잖아요. 수영 챔피언이라도 뭐 배 타야 되지 뭐 방법이 없습니다. 그치? 그것처럼 우리가 극락왕생하려고 하면 <laughs> 아미타 부처님 있잖아요. 대원 음력 나무아미타불 염불 하는데 의지하지 않고서는 자기 자력으로서는 극락왕생할 수 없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지? 야, 자, 그러면 오늘 공부 여기까지 할까요? 예. <laughs> 고맙습니다. 예. 나무아미타불. 예. 고맙고 감사합니다.